저는 <clears throat> 오늘 <clears throat> 정현우 상임고문님께서 잠시 언급을 했습니다마는 요즘 여러 가지로 참 정치적인 이런 이슈들이 많이 대두되어서 논쟁이 되고 있습니다만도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지금 저출산, 고령화 문제, 이 문제에 대해서 제가 조금 오늘 말씀드리려고 생각을 하고 왔는데 시간이 조금 허락이 되면 하고 아니면 다음에 4월달 가서 프레스센터에서 그때 가서 말씀을 드려도 되는데.
오늘 4월 달까지는 아니고 3월 달에 한번 우리 공화당 TV에 시간 내셔가지고 정책위의 저출산 고령화 문제에 대해서 이게 뭐 워낙 방대한 문제니까 오늘 말씀하시기 곤란하니까 시간을 내셔서 한 30분 정도 시간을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그러네요.
우리 공화당 라이브에서 한번 뭐 해주시면 고맙겠네요.
네, 네.
오늘도 우리 공화당 라이브에 녹화를 좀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저출산 고령화 문제에 대해서.
예.
예, 그럼 제가 저출산 문제 상당히 지금 심각할 정도입니다. 아마 전 세계에서 대한민국만큼 이래 지금 애들이 태어나지를 않고 있습니다. 이 문제에 대해서 제가 몇 가지 체크해 온 것이 있으니까 전부를 다 말씀드릴 수는 없고 부분적으로 돌아가는 상황이 이렇다 할 정도로 심각한 인식을 가지고 모든 정책 중에서 여기에 아마 우리가 몰두해야 되지 않겠나 할 정도로 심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한국 경제가 지금 경제가 참 나라 살림이 어렵습니다. 여러 가지로요. 그런데 특히 한국 경제에 있어서 현재와 다가오는 미래에 있어서 가장 큰 문제는 저출산, 그 다음에 고령화, 이 두 문제입니다. 국가 정책이 저출산을 효과적으로 해결하지 못한다면요, 2050년쯤에는 아마 대한민국 경제 성장 멈출 뿐만 아니라 심각한 문제가 뒤따른다 하는 얘기입니다. 지금 어떤 현상이 지금 벌어지고 있느냐? 지금 현재요.
초등학교 147개국가 문을 닫습니다. 교사가 학생 수보다도 더 많아지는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들이요, 대학에 아마 갈 때쯤 되면 지금 대한민국에는 이 전문대학과 4년제 대학을 합쳐서 도합 257개 대학이 있습니다. 아마 이때쯤 대학에 진학을 한다면 금년에 태어났던 이 아기들이요, 대학에 문 닫을 곳이 반 이상입니다. 257개 전문대학과 4년제 대학을 합쳐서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보통 문제가 아닙니다. 요즘 폐교가 된 대학을 보니까 지금 그곳에 가보면요, 그 주변에 대학 하나가 그 지역을 먹여 살리고 모든 문화를 형성하는데 1등 공신입니다. 그런데 대학이 하나 무너지면 어떤 현상이 벌어지겠습니까? 그것도요, 많은 대학이 문을 닫게끔 되었다는 얘기입니다. 이 참 심각하다. 이 갈수록 저출산 문제, 이 고령화가 결국 경제 성장률을 계속 떨어뜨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요, 전국에서 가장 아이를 낳지 않은 도시가 서울이랍니다. 대한민국 청년의 55%가 모여있는 수도권, 이 젊은이들이 기회를 찾아서 수도권 서울로 오고 있습니다. 지금 이 청년들은 결혼을 해서 아기를 낳겠다는 그 생각을 가질 수 있는 지금 환경입니까? 이들은 결혼은 물론 출산에 대한 꿈도 꿀 수 없는 현실이 지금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인구 감소는 실제로 예상한 그런 수보다도 더 빨리 진행이 되고 있다 하는 얘기입니다. 기본적으로 우리가 볼 때 인구 유지가 되기 위해서는 이대로 경제성장도 하고 되기 위해서는요, 최소한도 가임 여성 2.1명 정도는 되어야 되는 겁니다. 2.1명. 그런데 2022년도에 작년의 기준으로 볼 때는 현재 우리 대한민국에는 0.7명입니다. 보통 문제가 아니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정치권에서 여기에 진짜 초점을 맞춰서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여기에 관심을 가져야 되지. 그런데 이게 혼인율에 급감하는 이유를 보니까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은 요즘 생각들이 많이 달라지고 있습니다. 이 개인주의, 집단과 이 사회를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나 일신상, 그 다음에 자유주의, 그 다음에 페미니즘, 이거는 여성에 대한 이런 고정관념, 과거에 우리가 억압되어 왔던 그런 사고를 여성들은 탈피하고 내가 내 자손 만대를 위해서 애를 낳겠다 하는 이런 사고가 전혀 지금 없습니다. 그런 생각을 갖도록 우리 정책 나오지 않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저출산 대책은 지금 현재 나와 있는 제도, 그 다음에 생각, 의식, 이걸 확 바꾸지 않은 한은 이거는 해결될 방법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모든 정책은 뭔지 뭔지 해도 출산에 중지를 모아야 합니다. 장기적으로는요, 우리 대한민국의 문화 정서상으로는 맞지 않지만은 이민자 수용 또는 저출산 고령화 이 사회를 받아들이는 거, 또 적응할 수 있는 이 기술도 또 동시에 거기에 맞춰서 모든 정책을 펼쳐나가야 되겠죠. 그런데 일본을 예를 들면요, 2021년도에 1. 그나마 3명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건 전체적으로 제가 볼 때에 나와 있는 걸 볼 때에 애를 키우겠다는 이런 이 개개인의 삶의 실질적인 질을 높일 수 있는 방안을 고려해서 정책을 펼쳐냈기 때문에 그나마 어느 정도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요, 이 문제가 들다 보니까 아, 참, 그동안은 예사롭게 이래 생각을 해왔는데 내가 관심을 가지고 안에 들여다 보니까 야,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이 이거 저출산 문제, 이걸 해결하지 않은 한은 이 대한민국 앞으로 큰 문제다. 그래서 이번에 이번 달에 3월 오늘입니다. 오늘 오후에 아마 세미나가 이 문제를 다루기로 했는데 여러 가지 이제 이 당의 이 상황이 이래서 4월 달에 아마 대표님께서 오늘 회의를 통해서 말씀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때 가서 저희들이 연구한 정책위원들이 똑똑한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분들의 중지를 모아서 정말 우리가 이 대한민국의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정책적인 방안을 진짜 연구해서 아마 발표를 할 걸로 이래 기대가 됩니다. 그때 여러분들 많이 참석해 주셔서 격려를 해 주시기 부탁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